광교 힐스테이트 광교 삼십팔 평 매매 의뢰한 것에 대해서, 대해서 홍보하겠습니다. 실광은 음, 지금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구일 날 승인 나고 유월부터 칠월 사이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벌써 입주한 지가 이천십팔 년도니까 한 육 년 정도 됐네요. 육 년 정도. 주차 대수는 천육백칠십이 세대, 일 점 팔 대 일 정도 됩니다. 일 점 팔 대 일. 지금 구백이십팔 세대니까 거의 아니죠. 구백이십팔 세대, 일 점 팔 대 일 정도 됩니다. 건폐율은 오십이 퍼센트 돼 있는데, 어, 아파트 단지에서 보면은 거의 그 이 층, 일 층이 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거의 한, 한 십 퍼센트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요. 실제는요. 어, 건설사는 현대 엔지니어링인데, 에, 현대건설하고 엔지니어하고 협의해서 힐스테이트를 같은 메이커를 쓰도록 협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힐스테이트 광교 이렇게 명칭되어 있습니다. 지역 난방이고, 어, 일 층하고 이 층이 상가로, 어, 분양이 돼 있는데, 처음에 상가가 잘 안 되다가 지금은, 어, 겨울에는 좀 어렵습니다. 추우니까 잘도 안 찾아오다가 한 이월, 삼월, 사월부터 이제 상가가 활성화하게 되, 되기 시작하여 한 칠월이나 팔월쯤 되면, 어, 완전히 남문, 어, 거리보다 더욱 사람이 많게 북적북적합니다. 현재 이 매물은, 어, 탑 조망, 완전히 그 호수, 신대호수 권역이 보이고 원천호수는 반대편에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남동향으로 신대호수, 그 다음에 city view로 보이는데 동탄 메타폴리스가, 어, 정말 크게 보일 것입니다. 어, 시티 전체가 보이고요. 사십칠 층이면은 눈에 보이는 지역이 굉장히 넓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입주는 즉시 입주라는 즉시 입주는 아니고 삼월이나 사월쯤에 매도인하고 협의해서 입주할 수 있고요. 어, 전용 면적은 구십칠 점 오, 뭐 한 삼십 평 가까이 되는데 이십구 평 정도 되는데, 실제로는 발코니 확정 면적이 한 열 평이 넘을 거예요. 이 정도면 여기도 발코니였고 이쪽까지 발코니죠. 그 다음에 여기가 전부 다 발코니잖아요. 일 점 오 미터 계산해 갖고 이게 뭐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정도 되니까 발코니 면적이 열 평이 확정된 면적이 넓기 때문에 실제로는 한 사십 평이 넘을, 넓고, 넓, 넘을 것입니다, 아마. 그 다음에 조망으로 보면은, 음, 지금 이 집이거든요. 여기 사천칠백이 호니까 남동향으로 이렇게, 아, 남쪽으로는 쭉 보이고, 그 다음에, 어, 동쪽으로는 위에까지 전부 다 보이니까 실제로 보이는 면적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갖고 이렇게 이, 이 앞에 이제 어, 시티뷰까지 해서 여기가 전체가 다 보이는 거죠. 이렇게 굉장히 어, 저는 굉장히 좋게 보는데 어떤 분들은 온천 호수가 아니어갔기 때문에 약간 가격이 온천 호수 가격은 지금 십칠억, 십팔억대까지, 십칠억대까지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십사억 구천에 초급매로 매매를 내놨습니다. 뭐 좀 넓게 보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호수 방향 이렇게 되고 이쪽은 이게 시야가 굉장히 넓은데 이 매도인께서 저한테 찍어서 보내주신 건데 호수 방향만 찍어서 보냈습니다. 실제적으로 여기보다 우측으로 남쪽으로 더 넓게 보입니다. 아침에 해가 뜰 때는 한 뭐, 어, 여름 같은 경우는 다섯 시부터 해가 뜨기 시작했기 때문에 어, 좀 그럴 수 있고, 겨울에 같은 경우는 좀 더 해가 남쪽에서 뜨기 시작합니다. 이 동 뜨는 게 굉장히 멋있어요. 광교 전체가 다 요거를 볼 수 있습니다. 어, 연식이 뭐 이천십팔 년식이지만 들어가서 보면 그렇게 오래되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들어가실 때 요즘은 웬만하면 다 수리, 뭐 도배장판, 기타 수리도 하고 들어가시니까 괜찮을 것 같고, 어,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 보면, 네이버 부동산이죠. 여기 들어가면은 실제 매물 이렇게 보이거든요. 매물이면 힐광이 이십이 세대가 매물 나왔는데 지금 면적이 구십칠, 매물에 보면은 전세고요. 그거는 음, 매매가 힐스테이트 광교 B형 전체 적용해서 가격을 따져보자고요. 가격을 따지면 제일 낮은 게 저층 뭐 단지만 보이는 거겠죠. 그게 한 십삼억 오천이 제일 낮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오 층, 십오 층도 멀리까지 잘 안 보입니다. 이게 뭐 뭐죠? 나무도 있고 숲도 있고 그래서 멀리 안 보이는데 적어도 한 삼십 층 정도 돼야지 에, 어느 정도 조망 확보가 되거든요. 그 삼십 층 되는 중, 중에는 이 사십칠 평짜리, 사십칠 층짜리가 가장 쌉니다. 나머지 보면은 뭐 십사 구천, 요것도 사십칠 층짜리죠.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나머지 제일 싸죠. 현재 봤을 때는. 조만간 팔릴 거라 봅니다. 아, 매매 가격이 십사억 구천이면 한 두세 달 이내에 보통 광교가 가장 인기 있는 시점이 아, 벚꽃 피고 그다음에 호수공원에 인전 아, 사람들이 많이 다닐 때 어린이날 같은 경우죠. 오월이죠. 그때 가장 많이 사람들이 다니는데 그 전에 팔릴 것으로 봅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